2022년 6월 13일 오늘의 암호화폐 주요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이더리움 가격 2018년 11월 이후 처음으로 과매도 영역 진입. 주간 상대 강도 지수에 따르면 이더리움이 2018년 11월 이후 처음으로 6월 12일 과매도 영역에 진입했습니다. 전통적인 분석가들은 RSI 수치가 30 이하로 떨어지면 자산이 과도하게 매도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또한 과매도 신호가 추세 반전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믿고 하락을 매수 기회로 봅니다. 이더리움의 이전 과매도 수치는 2018년 11월 12일에 끝나는 주에 나타났으며 이는 아래와 같이 대략 400% 가격 랠리를 앞섰습니다. 과거 성과가 미래 추세를 나타내는 지표는 아니지만 최근 RSI가 30 아래로 이동하면 이더리움이 미래의 이와 유사한 상향 되돌림을 겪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더리움이 과매도 바운스를 기록한다고 가정합니다. 그런 다음 ETHUSD상의 과제는 1620달러 근처의 200주 지수 이동 평균을 지지선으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6월 12일 가격보다 거의 100% 오른 2700달러 이상의 50주 MR로 향하는 상승 움직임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 이더리움은 아래 차트에 표시된 것처럼 토큰의 0.782 핍 라인과 일치하는 수준인 1120달러를 다음 목표로 사용하여 하락세를 재개할 수 있습니다. RSI 기반 강세 전망은 지속적인 높은 인플레이션에서부터 하향 편향을 가진 고전적인 기술 지표에 이르기까지 일련의 약세 역풍에 맞서 나타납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이더리움 가격은 지난 6일 동안 20% 이상 하락했는데 대부분의 손실은 미국 노동부가 지난 5월 인플레이션이 1981년 12월 이후 가장 높은 8.6%에 달했다고 발표한 6월 10일 이후 나왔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은 연방준비제도이사회가 9조 달러 규모의 대차대조표를 대폭 삭감하면서 금리를 더 공격적으로 인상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투자자들의 우려를 강화시켰습니다. 이는 위험자산에 대한 욕구를 꺾어 주식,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타격을 주었습니다. 카르다노 6월 말에 강력한 반등 예측, 하지만 함정이 있다. 밀접하게 추적되는 암호화폐 분석가 벤자민 코엔은 카르다노가 한 가지 중요한 조건 하에 6월 말 랠리를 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새로운 전략 세션에서 코엔은 74만 9천 명의 유튜브 구독자들에게 카르다노의 역사를 근거로 에이다가 20주 단순 이동 평균과 21주 지수 이동 평균을 합친 이른바 강세 시장 지지대까지 구제 랠리를 벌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역사가 반복되고 비트코인이 현재 4만 달러 수준에 육박하는 강세장 지원 밴드의 안도 랠리를 보인다면 에이다는 최대 0.80달러까지 목표치를 달성하는 궤도에 오를 것이라는 게 인기 암호화폐 분석가의 분석입니다. 암호화폐 헤지펀드가 가격 약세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에 대해 매우 강세를 보이고 있다. 미국의 억만장자 투자자 스탠리 드러켄밀러가 내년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것이라고 경고하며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는 가운데 금보다 비트코인을 더 많이 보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드루켄밀러는 지난 목요일 가상 2022 손투자 컨퍼런스에서 대부분의 지표가 경기 침체를 가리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경기 침체 없이 내려온 적이 없으며 경기 침체가 있을 것 같다고 이 억만장자는 스트라이프 공동 창업자 존 콜리슨과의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지난주 미국 노동부는 5월에 연간 물가 상승률이 1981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인 8.6%까지 올랐다고 발표했습니다. 동료 억만장자 조지 소로스와 함께 매크로 트레이딩으로 알려진 투자 전략을 개척한 것으로 알려진 68세의 투자자는 암호화폐 업계가 다른 자산 계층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는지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드러켄밀러의 발언은 또 다른 헤지펀드 억만장자 레이 달리오가 현금은 쓰레기이며 주식은 쓰레기라고 재차 강조한 것과 거의 뒤이어 나왔습니다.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 설립자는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금을 선호한다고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은 금과의 비교를 이끌어냈고 현재 상위 암호화폐 자산은 일부 분기에 금의 디지털 자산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번 영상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코인으로 모두 수익 보실 수 있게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